그치 설마 일억 넣었는데 일주도 안 부르겠어요. 그쵸 여러분? 아,
예.
그쵸.
그래, 네.
불러야죠.
천천히 하셔요. 괜찮아요.
그래 그래.
하셔요.
예. 준비되면 얘기해줘. 주파수 볼게.
네, 아니요, 김편집 병장님이랑.
아, 혼자 있어? 혼자 있어? 알아서 그럼 둘이 그러면 총 들고 방탄복 입고 준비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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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얼마나 커야 미안해.
정말 열 몇 명이야.
가뒀다. 일로 와. 아, 우리 할배 사진 찍어줄 수 있어요?
편집 편집 병장님 이거 계속 볼 거예요?
뭐야 왜 또? 왜?
중요한 게 있는데.
어 나와봐. 왜 뭔디?
유경사님이 총이랑 무장해가지고 방탄복 다 입고 유에프씨장으로 오라는데요?
우리 둘?
네.
여기 안에서 다른 사람들 나올 때 같이 타고 와요. 응. 뭐야 근데 차가 이거 두 대밖에 없어.
저 왔어요.
어.
어디세요? 이거 어떻게 올라간 거지? 아 여기 있다.
야 왜 왜 왜 왜?
누워있으라는데.
누워있어봐. 나 마이크 이십오 퍼센트. 여기서 무슨 현장에서 무슨 사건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상황 보자고.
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나도 몰라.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오라고 하면은 가고.
세담숙 의경.
예, 가고 있습니다. 아, 그 죄송한데
유에프씨 이벤트 한대요.
음.
그래서 별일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네. 지금 다 저기 은행 가지 않았습니까?
야야 그죠.
밑에 앉아 계십시오. 저 밑에 저기 춥지 않습니까?
페퍼야 너 수상하다.
어차피...
아니 왜 굳이 여기 있는데 저기 앉으라고 하는 거야?
또, 아우 저 저희 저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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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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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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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이거 뭐야? 이 새끼 존나 수상한데요? 이거 저희 자리를 옮길까요?
아,
옮기고 텐트 있으세요 혹시?
팬티?
텐트 딱 <laughs> 팬티 말고 텐트요 텐트. 이거 뭔 일 나는 것 같아요. 저, 저 사람 진짜 수상해요.
뭔...
저희를 저기 안으로 가라고 했잖아요. 근데 갱들 아까 보니까 다 밖으로 빠져있던데 저기 가둬놓고 저희 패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시민들이 있는데 설마 설마 시민들이
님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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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네.
그러니까 저기 가서 앉아있으면 된다니까. 왜 이렇게 뭐
야, 너 듣고 있었냐?
저기 앉아있으면 저기 앉아있으면 오늘
야 요즘 뭐
쟤 왜 자꾸 저희 주변 배회합니까 스케브?
야 셋 다 미소첸 있지?
와
앱스토어에 미소첸 앱스토어.
아 그걸로 갈까요?
그게 낫겠다.
유모야 편집아.
네.
어 너네 부르니까 복귀 경찰서로.
네.
뽑히면은 어. 유혈 사태가 터질 수도 있다고.
아니 이거 애초에 갱싸움인데 저희를 계속 의식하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돼. 일단 타봐.
아 이거 수리 때문에 내려야 됩니다.
아.
오승철 때 상황 감안하면은 도지사 납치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지금 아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뭐 경찰끼리 믿고 못 믿고 막 이런 얘기를 했거든. 노답이하고 황린준 얘기를 아까 하셨어. 그래서 못 믿는 사람일 수도 있어. 상황 봤을 때.
어, 저희 포진 나갔습니다.
저기 뒤에 누구 있습니다.
뒤에 누구 어디?
저기 다리에 누구 있... 저희 팀입니까? 바로 앞에 열한 시 방향에.
황린준 드론에 있지. 어, 황린준 보인다.
둘러보고 있습니다.
난 나 드론으로 가볼게.
어, 한번 봐봐.
야, 백 퍼센트야. 방금 황린준 전화 내용 들었거든?
네.
지금 공격하시면 개죽음입니다. 백 퍼센트라 그랬어. 황린준이. 누군가랑.
그러면 배신자입니까?
어, 황린준 백 퍼센트 배신자.
처단하겠습니다. 나중에.
가레나도 붙었나 봐. 가... 저들 뭐야?
아, 아, 이거 일어난 것 같습니다.
총기 발포 시작한 것 같은데.
경, 경장님, 김...
누굴 죽여야 되는 거지?
여기서 뭐 하십니까?
이거 누굴 죽여야 됩니까? 시민은 살립니까? 시민 살려야 됩니다. 개, 갱은, 갱은 다 죽이면 됩니까?
일단 체포하겠습니다.
너 노답이랑 왜 대화를 했냐고. 그거 말해봐. 노답이라고 얘기를 해보라고. 뭔데?
나는 아, 상관없는 건데? 알겠습니다.
오늘 북부.
북부라는 용어를 쓰는데? 북부가 뭐야?
북부경찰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같은 팀이라는 거 아닐까요?
아, 이걸 다 써야 되나? 이거 누굴 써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갱들은 쏘고 있는데.
이거 북부도 같은 팀인 것 같습니다. 우성 테크닉 살해했는데 북부 아니냐고 그랬습니다. 일단은 상황 종료됐으니까 경찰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경찰서 합류부터 하자.
저희 그럼 잠깐 복귀하면서 그 현장 인원에게 그 영상통화 같은 걸로 듣겠습니다.
유은양 경사 앞으로 보거나 들은 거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이야기합니다.
드론을 띄웠는데 가레나, 노다비, 황린준 셋이서 대화하는 걸 들었고, 그다음 두 번째로 황린준이 전화통화로 개죽음입니다 라고 우리 경찰 무전 소리를 듣고 브리핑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황린준, 노다비, 가레나 셋은 무조건 모의 작당을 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뭐가 잘못됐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총기 발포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시민들이 있는 곳에서. 그게 잘못된 겁니까?
그리고 추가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냥 래퍼핑 갱스터를 죽였더니 마치 같은 팀이라는 듯이 야, 너 북부 아니야? 라고 했습니다.
너네 북부.
북부라는 암호명으로 경찰 집단 중에서 배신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그런데 말입니다. 김봉남 동생. 확인도 되지 않은 사실을 가지고 팀을 뒤에서 쏘는 집단을 저는 믿을 수 없습니다. 경찰 때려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응?
응? 멋있다. 저게 남자지.
어, 배신자 아니야 그냥?
배신하고 나간 거 아닙니까 진짜?
너무 이상합니다.
시시비비를 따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사건이 터졌잖아.
음.
그러니까 상황은 알겠는데 결국에는 따지고 보면 심증인 거네요.
말도 안 되는.
아, 모르겠다. 머리 아프다.
나는, 나는
그냥 남북 일어나면 총이나 쏘자. 그리고 북부 갈 애들 있으면 북부 가라.
나는...
야야야야 하지마 일단. 야야.
안 돼.
아, 아 유경사 잠깐만 나와봐. 유경 나와봐. 야.
머리 아프다. 머리 터질 것 같아.
아, 그래도 말을 그렇게 하냐.
그 노다비
아유.
예.
나 너무 머리가 아파서 더 이상 마피아 게임을 하고 싶지 않아.
경찰 전 병력에게
아니. 아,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 너 되게 힘들 수 있는데.
잠시 잠시만요. 무전입니다.
어, 얘를 넣는 건 상관없거든.
잠깐만, 잠깐만, 무전 진짜 무전 무전.
나를 빼줘.
때린 후에 즉시 체포합니다.
누구요?
가레나 노다비.
어?
아, 진짜야?
진짜였다고?
현재 가레나 노다비 둘 다 북부서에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저희 숫자 너무 부족하지 않습니까?
내일도 부족할 텐데.
어, 저, 저, 저 어디로 갑니까?
고생이 많아요, 담석 씨.
시원하게.
아니, 아닙니다.
실수경님,
아, 예.
어?
유서 적으셨습니까?
잠깐만.
저, 저도 유서 적어야 됩니까?
사담수구 이경
예.
유서 작성하십시오.
저희 이경 포함하면 열다섯 명이지 말입니다. 이경 빼면 열셋이고.
인원이 최소 두 배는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저희가 싸워야 하는 일이고 저를 믿어주십시오.
다들 분위기가 왜 이러십니까? 내일 저희가 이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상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생각은 하세요.
현재
밀리면 우리도 같이 쓰러져가지고.
세력들이 도지사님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찰들이 도지사님을 지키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무서워요.
저희가 저희가 작전을 짰을 때
이엠에스 쪽에서 사람들 갈 수 있는 사람.
저거 경찰차 우리 거 아니에요.
김은희 에이피.
저 상대 거예요. 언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야, 근데 윤모야, 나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으면
네.
오른쪽 뚫려.
그럼 무전을 치고 빨리 갔다 온다. 그래야지 이 자리를 누가 봐주니까.
앞에 노란 차.
빵으로 복귀하겠습니다.
나는 뭐
네?
되게 총명해진 것 같아.
이 상황에서 이상한 짓 하면은 우리 팀이 다 죽습니다.
<laughs> 멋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도지사님 모시고 경찰서로 이동 준비해야 됩니다. 슬슬.
차 좀 태워줄 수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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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아, 윤모 뭐야?
나가게 보냈습니다.
윤모야, 왜 잘하다가?
이길 것 같으니까 갑자기 지키는 거야, 알피?
아니.
아, 씨.
저 픽사
살려줘요! 차량 정비소로 가고 있어요.
저희 앞쪽에 이제 적 만납니다. 여기서 갈래길 나오면 우, 우회전하면 나옵니다.
저거요, 저거요, 저거요.
네, 저거 맞아요. 저거 맞아. 어, 이쪽으로 옵니다. 이쪽으로 옵니다. 한 대.
박는다. 저 그냥 박는다. 저.
아, 죽었다.
아니네.
아씨. 아니 왜 총알? 아니 왜 총알 안 돼? 아 이거 총알
야, 나이스.
팀 상황 종료라고 합니다.
어?
아.
맞습니까?
그렇답니다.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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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 종료라고 합니다.
이제 북부에 있던 저희가 일 등 시민이고요. 얘네들은 이 등 시민들이에요. 이 등 시민들.
아, 잠깐만.
황청장 도청장 어디 간다? 황청장.
어, 말씀이십니까?
네.
살아계시다는데.
싹윤모 출근했습니다. 왜 아무도 없지? 원래 이 시간이면은 다들 모여 있어야 되는데. 어? 뭐야? 음성 메일 이거 뭐야?
야, 니 나 없어도 잘할 수 있지?
잘하더만 뭐 총도 잘 쏘고 뭐 이제 운전도 뭐 니 하려고 하면 잘하고 다 잘하더만. 니 밑에 누구 들어오면 너무 갈구지 마라. 니 지난번에 그 병원비 준 거 삼백 줬잖여. 이백칠십 후임 들어오면 써라. 어, 고맙다. 어, 고맙다.
어디 갔는데? 왜 이거 남기는데? 아니, 어디 갔는데 나 남기고. 나 이제 배급진 안 할 건데 어디 갔는데? 왜 이런 거 남기는데? 어제 나 잘했잖아. 이제 후임들 다 안 갈구고 나 잘할 수 있는데 어디 갔는데? 나랑 나랑 오늘도 순찰 가야 되잖아. 나 혼자 남겨두고 어디 갔는데? 이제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못 받았어.
날 위해서 추월한다고 말했는데 나 진급하는 거 봐야 될 거 아니야.
차 너. <laughs> 윤모야.
병장님이 넣어놓으십시오.
안 까먹는 거는 마편 찌르는 거밖에 없어 이 새끼 이거. 다 들었어 이 자식아. 찔렀잖여 임마.
아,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에휴.
아닙니다.
뭐야 진짜 찔렀어? 떠본 건디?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아니 떠본 건디 진짜 찔렀어? 아니 세상에 이거.
윤모잖아, 죽여.
아니, 아니 저 환, 환생 좀 할게요. 환생 좀. 아니 잠시만, 저 환생은 하게 해주세요.
숙청하라.
자, 자, 이게 진 엔딩이었습니다. 네. 이게 진 엔딩이었습니다. 여러분 놀라셨죠? 네, 이틀 만에 에, 에필로그 원, 네, 싹윤모 장례식까지 완. <laughs> 씨, 가, 아, 사람 묻어두고 가는 거 봐, 진짜. <laughs> 씨, 갔어! 이씨, 수장당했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뭔지 모르겠지만 죄송해요.
야, 너 이에스씨 눌러.
네. 네.
엎드려. 이 새끼야! 내가 너 때문에 오늘 몇 분을 쳐 울었는지 알아? 이씨, 너 때문에! 어? 내가 씨 오늘 얼마나 울었는지 아냐고! 너 왜 그렇게 남겼어?
뭐요?
내 눈물 내놔!
이 자식아!